그 사람 인연이 나한테 그냥 오는 게 절대 아니에요.
네, 저한테 많은 공부들을 시켜주고 있어서 아, 되게 고마운 사람이라고는 지식적으로만 알겠고 가슴에 와닿진 않았는데.
요 지식이 조금 덜 들어왔던 거예요. 요 부분에 대해서.
네.
그래서 오늘 멘토가 그거에 대해서는 지식을 좀 주는 거예요.
네. 네.
사람이 꼬라지 보는 사람 내 앞에 왔다. 아, 이 사람 나를 지금 공부시켜주는 사람이에요.
네.
그럼 내가 꼬라지를 보였을 때 네가 얼마만큼 받아줄 수 있느냐를 보는 거거든.
음. 아, 그러니까 그게 있잖아요, 멘토님. 공부를 시켜주러 온다라는 것보다 더 확 와닿는 게 상대의 모순, 상대의 그 꼬라지를 나한테 <laughs> 보여줄, 자기 거를 보여주러 내 앞에 왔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좀 더 제가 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그렇죠. 그래서 그 연습을 먼저 해야 돼요. 어떤 연습을 해야 되냐면 상대가 나한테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 때는요, 내가 이 사람을 모르기 때문에 너를 아는데 내가 백 일이라는 시간을 투자를 한다.
네.
백 일이라는 시간을 투자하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네가 씨부리는 걸 내가 잘 듣는다. 요거예요. 요거, 요게 답이라. 이 공부하는 사람들이 요 원리만 딱 지키면요, 공부하기 엄청나게 수월해. 근데 요걸 까먹고 다른 지식은 엄청나게 들어와가지고 내 내공이 꽉 차 있어요. 근데 요 지식에 대해서는 좀 부족해. 이게 딱 부족하다 보니까 사람을 대하면 어떻게 대해야 될지 갑자기 뭐 모르는 거야. 근데 이거는 철칙으로 딱 가져가야 돼요. 아, 어떤 사람이 나한테 어떤 모습을 가지고 꼬라지를 가지고 내 앞에 다가오더라도 나는 일단은 너를 알기 위해서 들어주고 받아준다. 요거만 딱 가지고 들어가면 이 사람하고 절대 부딪힐 일이 없어요. 왜? 내가 너를 지금 알아간다는데 단 백 일이라도. 그래야 내가 너를 도와줄 수 있는 힘도 나오고 내가 너를 알 수가 있지 않냐. 그지?
멘토님 정말 그런 사람이 되려면 아, 너무 많은 수련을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 아니야. 이 원리를 지금 알고 가져가가지고 내가 지금 직장생활에서 내가 그 실습할 때 내가 조금씩 훈련해 보세요.
네. 네.
나도 모르게 정확하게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네.
사람이 딱 내 앞에 오잖아요. 그러면 딱 자세가 어떤 자세냐면 싸울 자세가 아니라 내가 니보다 잘났다고 딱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일단은 겸손하게 상대의 말을 들어주는 게 딱 돼 있어요.
저는 그래, 네가 한번 해봐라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응. 어, 그렇게 접근하거든, 전부 다. 그러니까 내가 니한테 지기 싫으니까 네가 얼마나 잘나지 내한테 한번 보여보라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럼 나도 그렇게 하면 상대도 정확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그리고 뒤에서 뭐라냐면 대도 안 하고 이렇게 한다고. 왜? 내가 상대한테 잘난 척을 했잖아요. 너보다 낫다는 걸 내가 보여줬으면은 뒤에 분명히 어떤 게 답이 나와줘야 돼. 근데 나중에 답도 안 나오고 내가 상대한테 내가 잘난 척을 했잖아요. 그럼 그 잘난 척한 만큼 정확하게 나를 치고 들어와. 어떤 에너지가 정확히 만들어진다니까. 지금 작은 조직에서 이런데 큰 조직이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그쵸.
숫자가 많이 있다 그러면 내가 숫자가 막 백 명인 데서 내가 잘난 척을 했어요. 그럼 몇 명이 지금 나를 공격하는 에너지가 만들어져요? 백 명이 나를 공격하는 에너지가 만들어져요.
음,
그럼 왜 연예인들이 순환 시대를 크게 겪었느냐? 연예인들은 팬들이 얼마나 많아요? 막 유명 스타 가, 가수가 했다 그러면 내 팬들이 뭐 수천 수만 명 있을 거잖아. 그 수천 수만 명한테 내가 노래 부르고 춤추면서 엄청나게 내 잘난 체를 했단 말이지. 잘난 체 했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 보니까 니랑 내나 별로 높이가 다른 게 없어요. 질량이 똑같아 보여요. 그럼 어떻게 돼요? 팬들이 나를 어떻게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치고 들어오는 에너지가 만들어져 가지고 내가 어렵게 된다니까.
네.
그 지금 조직이 몇 명 안 되잖아, 그죠?
아, 예, 여덟 명.
그 여덟 명에서 한 두 명이 나를 치고 들어왔는데 이걸 내가 처리 못하면 어떻게 돼?
네, 네.
나중에 한 백 명 있는 조직에 내가 갔을 때 내가 수장으로 내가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걸 처리 못한다니까.
음, 네,
일단은 내 앞에 있는 한 사람, 이 사람을 내가 바르게 소화 처리해야 돼요.
네,
그래야 그 힘이 내가 만들어지는 거거든. 근데 내 지금 공부시키려고 온 사람한테 지금 내가 내한테, 니한테 지기 싫다 딱 대보면 뭐 나 네가 주는 지금 에너지 하나도 안 받겠다는 건데, 그죠?
네.
그럼 뭐 누구하고 싸우는 거예요? 자연하고 싸우는 거예요.
아,
우리가 고집부리잖아요. 고집부리는 건 누구하고 싸우냐면 자연하고 싸우는 거라. 자연은 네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지고 공부재를 딱 보내주는데 이 사람하고 싸우고 지금 내 고집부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누구하고 싸우는 거예요? 자연하고 싸우는 거라. 원리는 그렇게 되는 거거든. 그럼 자연하고 싸우고 이길 수 있어요. 왜? 이 사람 말고 또 다른 사람 또 다음 사람 갖다 댈 건데.
음, 음,
조금 조금씩 가면서 이 사람보다 더 센 사람을 자꾸 갖다 댈 거예요. 갖다 대면 어떻게 돼? 내가 나중에 그때는 이제 멘붕 오는 거지. 아이, 감당 못 하겠다고. 그러니까 내가 고집 부리고 상대한테 지기 싫다는 이 자체가 뭐냐면 지금 자연하고 싸우고 있는 중이라. 자연이 내 공부 시켜주려고 성장 발전시켜주기 위해서 지금 공부 재료를 너한테 갖다 줬는데 지금 자연하고 싸운다? 저 사람 에너지를 안 받겠다는 것은 그걸 쳐내는 거잖아요.
네.
그럼 자연은 또 어떻게 해요? 쳐냈으니까 또 갖다 대야죠, 또.
그러니까요. 두, 두 명을 쳐냈고, <laughs> 이제서야 말씀을 드리네요.
어. 상대가 하는 말을 내가 모두 다 흡수하고 받아들여야지만이 내 에너지 질량이 차요. 물리가 터진다니까. 그리고 내가 상대의 말을 잘 들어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공답이 내가 만들어져요. 근데 왜 내가 상대가 꼬라지 보인다고 내가 안 받아줘요? 그걸 내가 왜 이겨들라고 그래? 그건 자연하고 이겨들라 하는 거거든, 그거는. 그러면 서로가 에너지가 안 들어가요.
음,
깝깝한 이유가 바로 그거거든. 아, 지기 싫다.
음.
음.
일단은 어떤 방식으로 상대의 말을 들어야 되고, 어, 하는지를 오늘은 조금 더 와닿게 들었어요.
아, 그렇죠. 예. 절대 대작하려면 안 돼요. 네가 나한테 꼬라지 보인다고 대작하면은 저쪽에서 같이 꼬라지 보이고 대작을 해요. 이건 질량 높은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거든. 응. 음.
어, 시원해요. <laughs>
그렇죠? 어, 그냥 받아주면 돼. 앞으로 요것만 연습하면 돼요.
예.
백 일만이라도 어떤 내가 새로운 상대가 와가지고 내 공부를 시켜줄 때 일단은 내가 당신을 모르니까 받아주고 흡수한다.
네.
어떠한 꼬라지를 보이더라도 내가 받아주면요, 다 나올 게 한계가 있어. 다 나오고 나면요, 그때는 후배가 언니 하면서 나한테 다가와요. 누구도 내 꼬라지를 안 받아줬거든. 근데 받아주니까 나한테 이 사람이 완전 천사인 거라. 너무 좋은 거죠.
음.
그때는 선배 하는 말이라 그러면요, 전부 다, 다 따라해요. 그때 내가 강의를 하나 탁 주면요, 누가 바뀌어요? 후배가 바뀌는 거죠. 지금은 내가 아무리 말을 씹어도 내 말 안 들 거니까 일단 내 편을 만들어 놓고 내가 나 이 좋은 강의가 있으니까 한번 들어봐라 딱 주면요, 그때는 강의 들어요.
네.
그러면 내가 이 사람 갖다가 한 사람을 살린 거라. 다음에 절대 어디 가서 그런 꼬라지 안 보인다니까. 내 공부된 만큼. 아, 그런 좋은 인연을 줬는데, 어?
그러니까요.
그걸 갖다 나한테 대작하고 온다라고 생각해버리면 나는 어떻게 돼요? 저 사람 에너지를 절대 받을 수가 없어. 그리고 저 사람한테 내 강의 하나 추천해 줄 수 없다니까. 왜? 도와줄 수 있는 힘이 아직 안 만들어지니까.
네.
강의를 듣게 하는 방법은 다 간단해요. 백 일만 꼬라지 딱 받아주면요, 그 다음부터 내 말 다 들어.
이제 이렇게 일단은 제가 쳐버렸잖아요, 인연들을. 그러면은 이제 스승님 법문을 들으면은 일단 멀리 있으면서 내 할 일 하고 있으면 또 기회가 왔을 때 이제 다시 또 뭐 다시 이렇게 가까워질 수 있다거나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저는
그렇죠? 떠난 그 두 사람도요, 내가 요렇게 딱 노력하고 있잖아요. 저하게 돌아와요. 에너지가 끌어당김이 있어가지고, 어, 저 선배가, 어, 저 뭐 변한 것 같다. 살짝 다가와요.
음, 음,
그래 또 한번 간봐. 나를 살 흔든다니까. 흔들었을 때 내가 어때요? 그때와 다르게 대하거든. 아, 그래. 받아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받아주면 이제, 어, 어, 옛날하고 다른데? 가까워지죠. 떠나던 사람도 이렇게 오는 거예요. 떠나던 사람이 지금 대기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들은. 나하고 인연자들 있잖아요. 떠나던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다가 내 옛날 신랑이 바뀐 만큼 정확하게 다시 한번 온다니까. 그때 내가 이 사람들을 어떻게 잘 대할 수 있는가 따라 가지고 이 사람들이 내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죠? 내 하기 나름이라니까.
그 인연들을 제가 바르게 돼야 저한테 더 큰 힘이 되는데, 음, 제가 이 부분을 잘 해결하지 못해서 더 속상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삼십 대예요. 자연이 인연을 많이 줘요. 근데 그 인연을 갖다가 안 준 게 아닌데 사십 대 되면 인연 하나도 없다거든. 왜 내가 다 놓친 거야? 삼십 대 준 인연을 내가 실력이 없어서 다 놓쳐가지고 사십 대 되니까 자연이 나한테 인연을 안 준다거든. 그래서 딱 따져보면요, 인연이 엄청나게 많이 주는 거라. 그리고 그 한 사람이 왔을 때 그 사람 뒤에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있었을 텐데 네가 이 한 사람을 갖다가 잘못해서 떠나보내는 바람에 그 뒤에 올 사람이 안 만들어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십 대 되면 인연이 없대.
아는 데 가서 그런 말 못하죠. 그죠? 어, 니한테 인연 준 걸 내가 잘 알고 있거든. 알고 있기 때문에 네가 사람을 다 놓쳤지 않냐. 놓쳤으니까 지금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한 사람은 내가 소중한 줄 아는 거죠. 그때는 또 사람 사귀려고 엄청 노력한다. 어, 그게 인연들 잘 돼요. 삼십 대 내가 인연 잘 되고 있었으면 사십 대 이 사람들하고 내가 나중에 큰일을 할 수 있다니까. 어, 나중에 사십 대 실전, 실전 시험 칠 텐데.
아, 무서워요, 진짜.
어?
지금, 지금도 이렇게 힘들고, 그런데, 아,
아니, 연습할 때는 괜찮아요. 이건 실전 시험 지금 본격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좀 잘못하는 것도 자연히 그냥 어 그러냐고 다 그냥 넘어간다니까.
그니까요.
근데 사십 대 내가 실전 시험을 딱 쳤는데 거기서 불합격 돼버리면요, 나한테 줄 환경이 내가 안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올 인연들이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나한테 너한테 성분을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어요. 이래 되면 내가 이제 사십 대 힘들어지는 거지. 그래서 사십 대 주위에 사람도 없고 돈도 없고 많이 막 내려오잖아요. 그럼 오십 대 맞이하면 어떻게 돼? 자연이 니한테 할 걸 하나도 안 주네. 인연도 안 줘요. 오십 대 딱 되면은 환경도 안 주고 인연도 안 주고 네 일할 자리도 안 줘요. 네 공부할 경비도 네가 벌어 네가 쓰라 그래. 그게 오십 대예요. 그리고 오십 대 할 일 없는 사람도 엄청나게 많잖아요 지금. 왜? 자연이 안 도와주거든. 사십 대까지 니한테 도와주시는 거 자연이 다 좋아, 성령아들 도와줬기 때문에 오십 대에는 이제 네 힘으로 살아가야 돼요. 하늘의 힘이 안 도와줘요. 엄청나게 고생해야지. 그죠? 다 공부가 됐으면 오십 대 지첨이 돼가지고 이 사회의 뜻을 펼쳐야 되는데 뜻을 못 펼치고 집에서 다 놀고 있잖아. 여자가 대신 밖에서 일하고 남자는 집에서 뭐 하고 있어요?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있잖아. 애, 애 돌보고 있고 이렇게. 이렇게 바뀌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그럼 삼십 대 지금 어때요? 엄청나게 중요한 시기거든.
네.
음, 이때 조금 실수하고 잘못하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내 공부를 삼아가지고 다음에 이런 실수를 안 할 수 있도록 바르게 잡아나가는 거는 내가 알아야 되는 거죠.